안녕하세요. 이모저모입니다. 제주 오 성급 호텔 사우나에서 유리창 미러 코팅이 되지 않아 투숙객들의 알몸이 노출되는 사고가 일어났다. 십오일 오후 네이트판에는 해당 호텔에 투숙했다고 주장한 A씨의 항의글이 게재됐다. A씨는 제주도에 새로 생긴 오 성급 호텔 일 박 약 백만 원에서 사우나 이용했다. 며 사우나와 여성 화장실은 전면통 유리창으로 되어 있었다. 라고 설명했다. 그러나 A씨는 호텔 측에서 사우나 샤워실과 화장실 유리창의 미러 코팅을 실수로 빼먹고 오픈을 해 수많은 투숙객들이 피해를 봤다. 고 주장했다. A씨는 저희 신혼부부를 포함한 수많은 투숙객들이 알몸으로 샤워하고 화장실을 이용하는 모습이 외부에서 보였고 사우나 이용객 중 여성 미성년자도 있었다. 라고 밝혔다. A씨가 이 사실을 알게 된 것은 산책을 하다가 우연히 사우나 쪽 창문을 보고 나서였다. 그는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서야 외부에서 사우나 내부가 다 보인다는 점을 알게 됐다. A씨는 제가 찍은 사진을 보여주며 호텔 측에 항의하자 호텔 측에서는 저녁 시간에 블라인드를 내리지만 저희가 이용했던 시간에만 이틀 연속 실수로 블라인드를 올려두었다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했다. 고 분통을 터뜨렸다. 호텔 측은 투숙객들에게 해당 내용 공지할 것을 거부했고 분노한 투숙객들이 항의하자 영업방해로 경찰을 불렀다고도 전했다. A씨는 위 사건 이후 큰 충격을 받고 아내와 정신과 치료까지 받고 있다고 덧붙였다. 감사합니다.